여러분 안녕하세요. 샌달 덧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샌달, 네, 이렇게 끈으로 앞부리만 이렇게 실로 돼 있고 옆에는 네, 고무사 끈으로 돼 있어 가지고 샌달 덧신. 컬러는 커피, 검정, 살색 세 가지인데 기본입니다. 세 가지인데 지금 살색이 없네요. 두 가지만 똑같이 품질 같고 칼라만 좀 다르다는 거. 칼라는 세 가지, 살색, 검정, 커피 세 가지 샌달. 이거는 한 가지 칼라에 30켤레씩 예, 세트로 묶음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아서트 해서 세 가지 칼라 필요하면 아서트에서 보내드린다는 걸 참고로 말씀드립니다. 구매하실 때 나는 세 가지 칼라 신고 싶다 하시면 네, 세 가지 칼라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이버 검색창 킹싸게 들으시면 이런 제품을 구경하실 수 있고 여러분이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는 모든 프로테지, 사이즈, 그리고 세탁시 주의사항 다 나와 있습니다. 국산입니다. 품질 좋습니다. 그러면 실제 이 옷을 벗겨 가지고 한 켤레 제가 마네킹에 신겨 보여 드리겠습니다. 네, 실제 벗겼습니다. 바닥 앞부리 미끌리지 말라고, 예, non-slip 확인이 편하죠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샌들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앞부분만 네, 이렇게 면으로 조직이 되어 있고 이렇게 양 측면 뒤 모두 끈으로만 되어 있다는 거. 한 켤레 역시 제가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앞부분만 실면 처리되어 있고 역시 non-slip 앞으로 밀리지 말라. 그리고 이렇게 양쪽 측면 뒤 완전히 이렇게 해서 샌달 덧신이라고 합니다. 예, 샌달 슬리퍼에 이렇게 샌달처럼 딱 뒤꿈치 걸치고 신은 좀 시원하게 신고 싶으신 분들, 예, 인기가 좋습니다. 앞부분 non-slip, 샌달 양 측면 뒤까지 샌달로 되어 있다는 거. 칼라는 세 가지, 검정, 살색, 커피 세 가지는 거. 국산, 네, 검색창에 네이버 검색창에 킹싸게 들으시면 이러한 제품을 구경하시고 여러분이 검정, 커피, 살색을 섞어서 아소트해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. 네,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지금 네, 물건이 신상들이 되고 해가지고 아직 올라가지 않는 상품들이 있을 겁니다. 그거는 조금 기다려 주시면 제가 혼자 작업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려요. 예, 수시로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네, 계속 사진이 진열될 겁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